맞습니다. 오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프리시즌이죠? 이제 프리시즌 기념으로 모데카이저 강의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누구 상대법이라기보다는 그냥 모데카이저 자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여기 삼거리에서 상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 한번 체크해 주는 게 좋아요. 보통 여기 있으신 분들인데 이거 상대가 벽에 붙어서 이렇게 오면은 잘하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봐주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미드가 여길 봐줘야지. 일단 오늘 상대는 말파이트인데, 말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Q 짤짤이 계속 날려줄 텐데 그건 무시하시면 돼요. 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아서 무시하시고 몇 대 맞더라도 CS 먼저 챙겨서 우위를 점해줍시다. 룬 같은 경우는 상대가 CC가 많죠. 강인함에 소생 대신 불굴의 의지를 들었어요. 그리고 뭔가 밀고 있을 때는 와드 항상 해주시고 와도 이긴다는 마인드. 야, 어? 아니야. 잡고 마시고. Oh shit. 아. 이걸 계속 싸운다고? 너 점멸도 없는데? 잡았죠. 점멸 없는데 들어오면 가는 거예요, 말파론. 이제 6렙이면은 세주가 와도 제가 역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인은 계속 압박하도록 합시다 라고 하려 했는데 브라움이 바로 또 죽어버리네. 이번 팀은 좀 망한 것 같아요. 팀이 이렇게 데스를 막아도 개의치 말고 자기 할 일 묵묵히 합시다. 말파가 저보다 돌아다니면서 궁만 박아도 계속 인분하는 거니까 이걸 최대한 막아줍시다. 제가 압박을 넣어서. 자, 이런 거 이제 끊어주시면 돼요. 저런 채팅은 가볍게 차단 눌러주시면 돼요. 싸우기 시작하죠. 불안하네. 얘들아, 게임만 하자. 내가 알아서 해줄게. 야, 유치하다. <laughs> 진짜. 자기 할 일이나 합시다. 게임은 끝까지 해봐야 아는 거라. 싸워, 싸워. 싸워도 돼. 내가 개쎄.
내가 개세다니까? 보시죠. 이거 뺐으면은 제가 역으로 당했어요. 싸우는 게 맞았습니다. 야, 이거를 바로 그냥 이득을 잡았죠. 해볼만해. 나이스. 그러면은 징크스를 제가 봐줄라 했더니만 징크스 보자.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되죠? 그냥 뽑아주면, 자, 이러면은 이제 비로소 저를 잡을 애가 진짜 없습니다. 라일라이도 나왔고 제가 들어가면은 게임이 끝나요. 이거는 이쪽 싸웁시다. 뭐 존냐도 없네. 너 일로와. 하, 말했죠? 저를 잡을 애는 없습니다. 오직 저한테 CC 다 투자하는 거 아니면은 저를 잡을 애가 없어요. 아, 아쉽다. 야, 안 된다니까. 말 겁나게 안 듣는구만. 뭐야. 이러면은 아, 존냐를 못 썼어. 아, 아쉽네. 아, 아쉽지만 GG. 그래도 대충 어떻게 플레이 하셔야 될지는 알겠죠? 만약 팀이 싸우지만 않았으면은 이겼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만 하시면은 팀운만 좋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 S 나오잖아요. 여기 S 딱 나오죠? 아쉽네. 여러분 빠이빠이.